사용 방법 iOS 버전. 전원 on off. 전원 버튼을 약 4초간 길게 누르면 이어폰 전원이 꺼집니다. 전원 버튼을 약 1.5초간 길게 누르면 이어폰 전원이 켜집니다. 페어링 방법. 이어폰 전원을 켜고 휴대폰에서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블루투스 터치해주세요. 다른 기기에서 연결하고자 하는 기기를 터치해서 연결해주세요. QCY 앱으로 이동해주세요. 디바이스 추가하기 터치 후 원하는 기기를 터치해서 연결해주세요. 게임 모드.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게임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음성 비서 모드. 전원 버튼을 세 번 누르면 음성 비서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음악 재생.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재생 정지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1.5초간 길게 누르면 플러스 버튼은 다음 곡으로 이동하고 마이너스 버튼은 이전 곡으로 이동합니다. 음량 조절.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각각 플러스 버튼은 음량을 높이고 마이너스 버튼은 음량을 낮춥니다. 페어링 초기화. 휴대폰에서 설정 터치 후 블루투스로 이동해주세요. 나의 기기에서 해제하고자 하는 기기를 터치해서 기기 지우기 터치해서 해지해주세요. QCY 앱으로 이동해서 좌측 위쪽에 있는 아이콘을 터치 후 삭제하고자 하는 기기를 옆으로 밀고 삭제를 터치해주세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약 5초간 길게 눌러주세요. 빨간색과 회색 LED가 약 3초간 교차적으로 깜빡이면 초기화 완료됩니다.